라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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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뷰.
라뷰 라뷰.
안녕하십니까, 쫑민TV의 쫑민입니다. 오늘 제가 한번 먹어볼 거는요, 라면이랑 잡채랑 그리고 갓김치, 배추김치, 오징어 젓갈 이렇게 있고요. 일단 배가 고프니까 맛있게 먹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. 잡채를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<coughs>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 중에 하나가 잡채거든요. 밥에 올려서 그 위에 갓김치 하나 올려가지고 라면에 계란을 넣어 먹고 싶어가지고 삼양라면 끓여왔거든요. 이번엔 밥에 잡채에 오징어 젓갈 올려가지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자, 오늘 먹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. 그럼 다음에 만날게요. 안녕.